그러니까 진작에 알았다는 거죠? 신분이 노출됐으니 전학을 가야 할지도 모르겠네요. 아, 귀찮아. 전학 간다는 걸 알게 되면 루비가 울고불고 난리를 칠 텐데. 아, 그래도 지금 전학 가면 이번 기말 과제는 안 해도 되겠네요.
엘렌.
별일 아니에요. 이런 건 이미 익숙하거든요. 참, 화장실 좀 한 번 더 빌릴게요.
엘렌, 네가 즐겨찾기 해놓은 채팅방이랑 연락처에서 메시지가 왔는데.
잊지 마세요!
친구들을 같이 놀러 가지?
아르바이트 끝나면 같이 달달하고 기름진 거 먹으러 가자고 하네요. 그런 걸 함께 먹어야 한대요. 그게 우정의 증표라는데요. 제가 가도 될까요?
걱정되면 빅토리아 하우스키핑 사람들한테도 물어보는 건 어때?
하지만 다들 엘렌이 엘렌의 뜻대로 하길 바랄 거야.
고마워요. 그럼 가볼게요.